와, 야, 드디어 마을이다. 와, 이게 얼마만에 마을이냐. 어, 진짜 대박이네.
아, 네, 네.
어, 어, 뭔 소리야?
아이고, 아유, 아이, 네. 아, 아, 예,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예, 들어가 보세요.
어, 어, 뭐야?
네네네, 네네.
어, 뭐야, 뽀글아, 왜 그래?
아휴, 아, 형, 해적들이 나 노리고 있대.
어. 아, 해적들, 야, 뭐 노릴만 하지. 너 해군이잖아. 완전 요즘에 실적 좋았다며.
어, 어? 그, 그, 그렇긴 한데, 아, 그- 그래도 내, 내가 위험하잖아.
어. 아, 야, 괜찮아. 저기 마을 찾았으니까는 저 마을 가갖고 옷 사서 좀 갈아입자.
응. 오, 좋은 방법인데, 형?
분장하자, 분장. 어, 분장하자, 분장. 어.
어허.
그래서 내가 또, 그리고 너가 해군이니까 그렇게 불안한 거야. 내가 그래서 널 위해 준비한 이벤트가 있어, 뽀글아.
아, 뭐지, 뭐지? 아, 서프라이즈야, 지금?
어. 어, 투디야 올라와봐.
음, 어, 보준장, 자네
음, 음.
어, 어?
해골세. 더 이상 자네는 해군이 아니야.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아, 아, 요거 안 통하네.
응, 안 걸리.
아, 요거 안 통하네.
아, 깜짝 놀랐네.
어, 이런 식으로 분장하자고. 너도 저기 마을 가갖고 옷 좀 사자.
어, 응.
오케이? 연비야, 연비야. 뭔 소리야 이거?
뭐, 뭐, 뭐지?
얘 뭐해? 뭐하냐? 야, 손톱 좀 그만해. 손톱 좀.
<laughs> 아, 여자한테 네일은 생명이에요, 생명.
<laughs> 야, 연... <laughs> 아, 아, 무슨 손톱 손질을 하고 있어. 네모난데. <laughs> 어차피 네모나잖아 이거. 어?
아, 네모내도 얘 살짝 갈그면은 이렇게 살짝씩 갈려.
야, 우리 옷 좀 사게 돈 좀 주면 안 되냐? 아니, 야, 뭐, 아니, 손톱 좀 그만하고.
아예, 딴 척하지 말고.
빨리 좀 줘봐, 빨리. 아, 두 덩이만 줘봐.
아, 돈, 아, 아까운데, 아.
어, 뽀글이한테 줘, 뽀글이한테.
올 때 국화빵.
올 때 무슨 국화빵이야, 국화빵. 야, 우리 다녀올게, 얘들아.
갔다 올게. 다, 다 무시하는데?
<laughs> 뭐지?
빨리, 빨리 가자, 형, 그냥.
정말 선장으로서 자존심이 상한다.
<laughs>
빨리 가자. Let's go!
가자, 가자. 어후.
아이, 다 젖었네, 이거. 아이, 참. 야, 돈 좀 잘 갖고 있지?
아니, 그래도 옷, 어? 어?
왜? 왜 그래? 야, 돈.
어.
돈! 돈!
<laughs> 잠깐만, 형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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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에 빠졌나 봐.
아, 야, 진짜 없어? 바다에 빠졌다고?
어, 어.
야, 그러면 수영을 좀 잘해야지. 해군이 너 뭐하는 거야, 지금. 주머니 관리하다 못하고.
아, 아, 주머니 안 넣어놨지. 어, 귀중한 돈이니까 손에 들고 다녔지.
아, 바보 아니야, 수영하면서, 야. 아, 이거 어떡해. 야, 남이가 알면은, 아, 연비가 알면은 큰일 나. 아, 이거 다시 달라고 할 수도 없고.
어,
아, 몰라. 빨리 와봐. 아, 빨리 와봐.
어.
아, 어, 저거 뭐야.
아니, 어?
김쌍디? 상디?
응?
어? <laughs> 요리사? 야, 일단 얘기 좀 해볼게. 어, 나 근데 어디서 봤지? 아, 아. 아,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쑥대밭 해적단의 선장 최케빈이라고 하오. 어, 어, 음, 음. 헉! 현상금 삼억 삼천 코인의 최케빈? 어, 어, 뭐야. 나 어때, 어, 언제 그렇게 비싸졌어?
그니까.
어, 뽀글, 뽀글이가 나 잡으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지금 <laughs> 지금 지금까지 너가 부순 마을만 거의 사십 개.
응? 응? 돈, 돈? <laughs>
아, 아니야, 뽀글아, 오해야. 어, 아니 근데 우리 마을에는 왜 왔냐?
어, 어.
어, 어, 옷 사러. 근데 돈이 없어. 응? 어, 뭐, 뭐 이리 당당해. 어, 그래서 우리 마을을 부술 건가? 아니, 의뢰를 해. 뭐야? <laughs> 아니, 내가 뭐 시킬 일이 있어야.
<laughs>
아, 아 맞다. 그러면 우리 마을 축제가 곧 다가오는데 어, 식재료가 부족해. 그걸 구해다 준다면 무료로 옷을 제공해달라고 어? 내가 부탁을 해볼게. 어? 좋은데? 뭘 잡아야 돼? 그러면 우리가 뭐 잡아오면 돼? 어, 아주 커다란 체리. 아, 뭐야?
응?
체리, 체리를 사냥해? 어, 대대로 내려오는 전설의 체리지. 마을 뒤쪽 섬에서 구할 수 있을 거야. 구해주면 옷은 아주 좋은 곳으로 준비해주지. 아, 그래요. 좋아요. 어, 나이스. 야, 좋다.
오, 대박인데.
그래, 야, 이거 우리 돈 잃어버린 거, 어? 연비가 알면 우리 죽어요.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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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형, 근데 사십 개 파괴한 거 진짜야?
어, 아니야, 오해야. 그럴 리가.
어, 어.
우리는 정의를 지키는 쑥대밭 해적단인걸?
근데 덜덜 떠, 떠시던데?
<laughs> 아니야, 아, 아니야. 아, 빨리 가자. 야, 뒤쪽 섬이라니까 저긴가 보다, 저기. 우와, 힘들어 죽겠나.
아,
야, 아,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
자, 자.
와. 어?
와, 여기까지 헤엄쳐 온 거야? 와, 대박이다, 우리도.
어, 내가 먼저 도착했지, 그리고.
<laughs> 어, 어, 어. 이, 이런 걸로 어, 승부심 내지 마. <laughs> 어, 어, 뭐야, 뭐야.
<laughs> 어, 비 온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일, 일단 이것 좀 뽑아보자.
형, 응, 응.
오늘은 원수지간 특집. 어? 큰 체리는 산 뒤쪽에 있다.
응?
원피스 운영자. 어, 뭐지? 야, 일단 기본템부터 우리 챙기고.
뭐지?
어, 뭐야, 오늘 very lucky 없어? 어, very lucky가 없네, 오늘.
어?
오른쪽. 오케이, 이글이글 열매.
오, 그럼 나는 왼쪽.
어?
오, 막, 막,
어?
형 명치 조심해.
<laughs> 아, 이거, 아, 이래서 원수지간?
<laughs> 형 명치 조심해야 되겠다.
아, 그렇구나. 오케이, 좋아요. 이 표지판은 뭐냐?
음,
아, 이쪽으로 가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그러면은 우리 한 요쯤에서 아이템 열자, 이거.
음, 음. 그래, 그래.
좋았어요. 자, 럭키블럭 스타트!
사도 핫.
하얏!
어, 자, 하나.
오케이, 좋아. 시작부터.
오, 오.
시작이 좋아. 이것은 아, 아 음, 조합 블럭인가? 아, 뭐야, 이거 조합 안 되잖아. 아이, 에헤이.
오케이, 다이아다. 다이아 나왔다. 다이아 나왔다.
아, 나 진짜 여러분들 제발 저에게 힘을 주세요. 억울해 죽겠어요. 진짜 맨날 나만 보석 하나도 안 나오고. 제발. 어, 설마. 아, 이건 이건 똥이야.
어,
그건 똥이지롱. 아, 아, 또 약 나와.
어, 여기 금 있다.
와. 어?
여기 안에 금 있는데?
아, 진짜 야, 저런 게 나와도 저 안에서 금이 나오네. 아, 야, 나 또 약장사 시작했다. 야, 이거 미치겠네. 나 이거 왜 이러냐. 야, 근데 구독자분이 얘기해 주시기를 다이아 곡괭이로 캐보라 그랬어.
음.
아무래도 그것 때문에 운이 차이 나는 것 같다고요.
아닌 것 같아. 오,
어, 살았다.
어, 살았다. 와, 살았다.
어, 깜- 형 다이아 캐리지 마 절대로 다이아 곡괭이로.
<laughs> 아니, 아니야.
<laughs>
아, 아니, 괜찮아. 아니, 그래도 야, 이거 뭐냐. 뭐 얻었는데 하나? 어, 이거 redstone 블록 하나 얻었어. 괜찮아, 괜찮아. 어, 저는 구독자분을 믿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laughs> 하! 포기하지 않고 다이아 곡괭이로 가자. 아, 아, 경험치. 제발. 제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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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나왔어.
어, 순간이동. 음.
아, 뭐야? 왜 아무것도 안 나와?
<laughs>
아, 진짜. 나 너무, 어, 나 또 약 나왔어. 와, 나 진짜 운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에잇! 배나 고파라.
어, 아, 거기 걸렸잖아.
<laughs> 에잇!
아, 뭐야. <laughs>
내가, 내가 못 먹을 바에는 너도 못 먹는다. 아, 아니!
오예. 또 나왔다.
아이씨, 나만. 아니야, 열 개 남았으니까 그 중에 나오겠지, 설마. 뭐야, 어떻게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올 수가 있지? 어쩌, 어쩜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지, 이렇게.
나왔네 몬스터가.
아니야.
<laughs>
아, 제발요. 제발, 이거는, 이건 내가 보기에 지금 현실이 아니야. 현실이 아니다. 이거는 가짜다. 진짜는 지금부터다! 아. 구워 먹고 싶다, 너. <laughs> 아니, 뭐야. 야, 진짜 심각해. 여섯 개 남았는데. 어, 어, 이거 너무 심각해요, 지금. 상황이, 어, 너무 심각합니다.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다고요. <laughs>
오! 케빈 형 꺼내줘. <laughs> 케빈 형 <laughs> 꺼내줘.
싫은데?
아, 형 다이아 줄게.
싫거든?
다이아, 다이아.
이거는 내가 캐가지고 떨어뜨려 버릴까?
안돼, 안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야, 빨리 올라오라고. 제발, 심기일전. 이번만은 보석이, 아. 와. 야, 나 진짜 몇 편 연속으로 운이 없지, 이거? 어머, 또 요, 약이 나왔어. 아, 뭐야. 간만에 우물 나왔는데 이게 뭐야. 일단 신호기에다가 남은 두 개는 조합으로 플러스 육십만 만들어서 가봅시다. 플러스 구십이 은근히 좋지가 않다고 해보면. 좋았어. 플러스 육십 두 개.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가서 오케이. 나 지금이야. 그 자리. 그 자리.
어?
운이 안 좋았던 너의 자리에서 내가 캔... 아. 야, 이거 또 약이 나오네.
야, 짱수. <laughs> 야.
와, 야, 이거 또 약이 나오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역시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 채널 최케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거지?
<laughs> 야, 이거 진짜 결전의 순간이다, 뽀글아.
음흠.
마지막 플러스 육십 블럭 간다. 지금이기! 아. 하... 와. 와, 보석이 하나도 안 나왔어, 뽀글아.
<laughs> 아니 뭐 그, 그 그럴 수도 있지 뭐. 나는 나왔으니까.
아니, 야, 이거 그럼 나 오늘 어떻게 싸우라고? 아니,
맨 맨몸?
아니 잠깐만. 하나, 하나!
아, 형, 형, 안 돼.
<laughs>
형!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진짜 운명이. 나 이거 철갑옷 만들어야 돼 뽀글아 지금 상황이.
철, 철갑옷을 만들어야 된다고?
어. 아니 아니 철갑옷 만들고 있어. 나 이거 진짜 역대급으로 안 나왔어 이번 이번 화.
와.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황금사과 하나에 두 개. 황금사과도 두 개밖에 안 돼.
와.
와, 이거 어떡하지? 야, 약 나온 것도 있잖아. 완전 쓸데없는 것만 나와서 지금 보니까 허기랑 어 이거 포화 즉시 회복 좋긴 한데 나머지가 다 천육백 퍼센트 속도야 이거야.
응. 와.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형, 그래도 기술 복사는 해야지.
어, 일로 와봐.
어, 어, 어딨어? 오! 어, 뭐야? 오, 잠깐, 오, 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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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오! <laughs> 완전 신기해. 와!
잘 가. <laughs>
어, 어, 어. 여기 어디지?
<laughs>
여기, 나 어디 있지? <laughs>
야, 오늘은 진짜 복사할 것도 없고 기술 복사도 없고 갑옷도 없고, 야, 이거 이대로 싸울 수 있을까? 뭐, 아, 그래도 체리니까 괜찮겠지?
그렇겠지?
야, 상대가 체리인데 식물인데 <laughs> 설마 내가 지겠냐? 어,
뭐, 기, 형 기술 복사 같은 거 필요 없어?
어, 어, 네, 네 개만 줄 수 있으면.
그래, 에메랄드 네 개 줄게, 그러면.
어, 나이스. 이거 교환해서 쓰면 되지롱. 어, 세 개인데?
어, 세 개야?
장난치냐?
에헤, 여기다 빠뜨려 못 갔나?
안 돼! 야, 안 돼, 안 돼.
헤헤헤.
나, 어, 역대급 거지 전투.
어? <laughs> 난 아닌데?
<laughs> 아니, 나, 나, 나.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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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말이야?
아니, 이거 진짜 말도 안 되게 나왔어, 오늘. 이건 진짜 역대급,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지? 와.
빈부격차가 이런 거란 건가?
아, 아, 어쨌든 그래도, 어, 요거, 뭐야, 딸기 주스랑 황금 사과로 이겨 보이겠어.
<laughs> 어, 어.
자, 그러면 체리를 찾으러 한번 출발해봅시다.
어, 어.
Let's go!
좋았어.
어, 그냥 그래도 엔테 두 개 있으니까 든든하다. 아, 어, 저기 뭐야, 저거.
어, 어. 응?
체리쿤, 그냥 큰 체리?
어? <laughs>
야, 체리쿤! 일로 오라고!
제리쿤, 제리쿤.
체리쿤 엔테! 빠사!
어허.
아니, 뭐야, 이거!
오.
어, 야, 야, 얘, 얘, 뭐, 미사일을 어떻게 쏘는 거야, 지금? 엔테! 빠사!
오, 오.
야, 좋다. 류세이 카잔 하니까 못 나오네, 얘. 어, 야, 뭐야. 야, 이거 메로메로 열매 아니야!
오. 아, 진짜?
<laughs> 야, 메로메로 열매를 쏘고 있어.
오.
엔테! 따사! 히간!
가까이 가서 메이고.
히켄! 히다라마!
유세카잔.
좋아, 좋아. 계속 용암 쪽으로 밀어 넣으라고. 어, 야, 안돼, 안돼. Strawberry. Very very strawberry. 아, 야, 독 걸린다. 어우, 오케이. 나, 낙대 먹고.
오.
히, 히간!
자자자자.
히켄! 엔테! 야, 엔테 조심해, 엔테 조심해.
메이고. 오.
어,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오.
오, 나, 나 죽어, 나 죽어. 오우씨.
류세이 가잔. 응.
딸기 주스? 어, 좋다. 어, 그 다음에 황금사과 하나 먹어버려야겠다. 야, 무슨, 야, 맨 처음에 나올 땐 되게 느린데 지네들끼리 부딪히면서 어, 메로메로 열매 속도가 엄청나게 붙어.
오.
그리고 어디로 튈지도 몰라. 어, 엔테 따사.
오호.
좋아. 야, 용암에서 못 나오게 해야 돼. 용, 어우, 도도도도도도도.
메이고.
우와. 야, 씨.
오.
야, 뭐, 야, 뭐 얼마나 쏘는 거야 저거. 오, 오, 좋아, 좋아. 야, 물도 없애잖아. 너 류세이카자니.
류세이 가잔.
나이스, 좋아. 히간 육 히켄 히다라마 불 붙여주고.
메이고. 류세이 가잔.
엔테 따사. 오, 야, 대박이야 진짜 쏘는 거.
오.
따사. 못 나오지. 나오지 못하지.
메이고.
좋았어. 히간 히켄.
류세이 가잔.
어, 야, 야, 안돼, 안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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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오케이.
오.
간다. 히켄 따사. 어, 오케이, 나이스.
오.
좋아요.
오호.
어, 너 왜 이렇게 못 나오는 것 같아?
으짜짜짜. 어, 어. 이것도 용암이라서 그럴걸. 아, 아, 나오게 해줘. 어, 류세이 가잔.
어, 야, 안돼, 안, 오, 내, 내 피가 훨씬 적잖아. 황금사과. 이때를 기다렸다, 아카이누.
류세이 가잔.
간다.
너희 멱살 대라. <laughs> 메이고.
간다. 히간.
류세이 가잔.
어, 안돼. 엔테. 어, 어, 화, 화염 면역이라고. 아, 아, 안돼, 안돼. 아, 아,
짜짜짜짜. 으.
어.
어디 갔어? 응? 아, 였구나.
아, 아, 들켰다.
류세이 가잔. 류세이 가잔.
엔테. 어, 어, 안돼. 내가 이겨야 돼.
류세이 가잔.
안돼. 아카이누한테 질 수 없어. 황금사과 숨어있는다.
어, 어디 정말 아, <laughs> 류세이 가잔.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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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나갔다. 아, 빗나갔어. 이럴 수가. 어, 기간 쭉쭉쭉쭉쭉쭉 간다.
류세이 가잔.
히켄. 아, 아, 안돼.
류세이 가잔.
으, 야, 류세이카자, 류세이카자 안 통한다. 나 화염저항이거든요.
아, 그런데 메이고.
하하하. 엔테.
어, 다이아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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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이 자식. 어오. 안돼. 아, 다이아칼. 안돼. 히켄. 저리가 멀리 떨어져야 돼. 으, very very strawberry. 뿅. 좋았어. 회복. 뭐야, 어디 갔어?
음, 어디 갔을까나.
여기 올라오는구만.
아, 보였구만. 류세이 가잔.
엔테 정빵.
오호, 오, 오, 죽봉.
나이스.
오, 완전 아파.
어딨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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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간다. 엔테 정빵.
우후. 오, 류세이 가잔.
어, 안 죽는단 말이야 이래도? 안돼. 나 이제 황금사과 없는데. 이간 히켄.
대문화.
어, 기다려봐.
아, 안 통했어. 류세이 가잔.
안돼. 어, 안돼.
류세이 가잔.
아, 분하다. 내가 지다니. 이럴 수가.
음. 역시 아카이누가 최고지.
아카이누한테 이겼어야 되는데, 아카이누한테는 내가 이겼어야 되는데. 야, 어쨌든. 야, 근데 이거 앞만 봐도 체리라기보다는 <laughs> 우리가 알고 있는 그것 같지 않니?
어. 어, 누군가의 눈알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닌가?
<laughs> 야, 일단은 우리 요리사분한테 체리 넘겨주고.
아, 모르겠네. 여기요.
아, 정말 고맙구만. 옷가게에는 내가 말해뒀으니까 맘껏 입으라고. 아, 아, 어, 고, 고마워요. 어, 감사합니다. 야, 옷가게가 어딨냐, 옷가게가.
여기. 어, 형, 형, 형.
어, 어?
근데 여기 체리 사 먹으면 안 되겠다.
어, 그러게. 야, 그 아무래도 아무래도 거미한테서 나오는 그거 같았는데, 맞지?
어, 어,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어, 어, 그거 같아.
야, 그리고 상식적으로 어? 체리를 사냥하는 데가 어딨냐?
응. 그니까.
<laughs> 아, 얘 왜 이렇게 안 나와? 빨리 나오라고 뽀글아.
어, 어, 형, 형, 근데, 어, 나가기가 좀 그래.
아, 왜? 빨리 나와봐.
아니, 위, 윗도리가 없어. 윗도리, 윗도리가 없다니까, <laughs> 여기.
<laughs> 코 봐. 야, 코도 분장한 거야?
어, 어, 있, 있길래.
야, 이거 뽀솝이잖아, 뽀솝. 어, 나름 마음에 들어. 음, 뒷주머니도 있고. 음, 좋아, 좋아.
근데 추워. <laughs> 추워.
<laughs> 야, 한겨울인데. <laughs> 괜찮아.
학교를,
너는 강인한 해군이니까.
아, 그, 그, 그렇지.
좋습니다.
응.
<laughs> 좋아요, 여러분들. 우솝이 된 뽀글이와 함께 다음 여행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원피스 럭키블럭 해적왕의